최첨단 스마트 자동급식기를 찾고 계신가요? 묘향가 진공 강아지 고양이 자동급식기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으로 반려동물의 식사 습관을 혁신적으로 개선해줍니다.
Artlist dot i o.
사 점 오 리터의 넉넉한 용량과 이 구 타입으로 여러 마리의 반려동물도 걱정 없이 급여 가능하며 세라믹 소재로 위생적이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자동, 반자동 기능과 앱 연동으로 편리한 조작이 가능하며 분리세척이 쉬워 위생관리도 용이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디자인이 예쁘고 사용이 편리하다, 성능이 좋아서 만족스럽다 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며 재구매 의향도 높습니다. 포장도 꼼꼼하고 실물이 기대 이상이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반려동물의 건강과 편의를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